언니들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서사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겨울이 지나가는 듯 하다가 다시 봄이 돌아요. 다시 봄이. 제 목 상태만 봐도 집집마다 요즘 막 날씨가 이래갖고 목 감기 환자도 많고 이렇거든요. 다들 요새는 언니 감기 걸리면 큰일 나는 세상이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죠? 언니도 늘 건강하시길 바라고, 첫 번째 오늘 소개시켜드릴 옷은 요거 전에 먼저 한번 설명하고 가야 되겠다. 요거 뭘까요? 우리 앞에 제 영상 소개시켜드렸죠. 아이 크리마이 입고 나서 레자입니다. 그 레자 스커트 검정 버전을 지금 입고 있고요. 그 어떤 컬러를 입으셔도 다 소화해내기 좋고, 일반 새까만이 아니라 번들거리는 레자 느낌이 살짝 있기 때문에 답답하다는 검정색 그런 느낌이 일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검정을 선택하셔도 후회 안 할 거고요. 크리마이, 솔직히 머스타드, hot pink, 저는 오히려 그 컬러 더 추천하긴 해요. 봄이니까 크리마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의외로 머스타드 지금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. 그게 뭐랑 입는다 근데 이런 단가랩이든 머스타드 입으면 되게 이뻐요. 저는 그 컬러를 추천하고요. 제일 기본적인 그 어떤 컬러를 해도 실패 없다. 레자 스커트 이번엔 강력 추천이다. 그죠? 저희는 일반 쇼핑몰이나 다른 인스타 뭐 라이브 방송하는 거 달라서 쭉 한번 올려놓고 뭐 삼백 장까지 주문받은 이런 스타일 아니라 계속 구매 고객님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단골 매장이기 때문에 요거를 팔면 위에 연결되는 옷을 계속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소개시켜요. 저 아무도 가지 않는 혼자의 길을 저 혼자, 누가 가락하지도 않고 오락하지도 않는데 혼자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다행히 좋은 고객님들 인연을 만나서 잘 따라오고 있고요. 요 위에, 그러니까 레저 스커트 요걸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요 위에 무엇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음, 니트, 니트인데 일반 단가라면 민자 니트시면 값어치가 절대 없어 보여. 근데 이게 실제 보시면 약간 부클부클 원단 있죠. 부클. 약간 뽀글뽀글, 뽀글이하기는 좀 그렇고 부클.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부클 느낌이 있어요. 이런 부클 느낌. 이렇게 맨들한 실이 아니라 이렇게 실제 보시면 이 부클 느낌이 이 원단 실 하나 때문에 훨씬 더 깜찍하고 예쁘다는 거. 요게 만약에 실이 깨끗해. 사람은 다정할 수 있지만 이게 부클부클한 이런 느낌이 없으면 너무 매력이 없잖아요. 그죠? 요거 위에 숄, 하얀색 숄을 둘렀어요. 숄. 이게 액세서리나 스카프침이나 이런 데도 많이 나오잖아요. 이제 숄이 살 만큼 사서. 근데 이 숄 자체가 음, 뭐 스카프 요런 집에도 많아요. 근데 그거 실제 보시면 원단 비교해 보시면 확실히 저희 거는 백화점에 다 납품하는 집 거라서 원단이 진짜 좋아요. 원단만 좋을까요? 백화점 납품하는데 퀄리티 짱입니다. 이런 거를 오히려 돈 만 원 더 올려서 좋은 걸 해놓으시면 제가 중간 마진을 조금 덜 먹으면 언니들이 계속 실 따라 이 색감 빼는 게 하는 게 청차예요. 이렇게 예쁜 핑크를 빼기에는 좋은 실을 써줘야 돼요. 면이라 다 똑같은 면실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런 실을 화끈하게 빼려 그러면 그만큼 좋은 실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핑크도 예쁘고 색깔 다 예뻐요. 좀 이따 다시 또 연출 한번 해봐 드릴게요. 그렇기 때문에 녹색 컬러감이 이게 만일에 언니 싼 실을 사면 이 느낌이 어떻겠어요? 싼 티가 팍 나버리겠죠.
근데 이런 게 색깔감이 착 감기는 요런 예쁜 컬러라 실이 좋아. 그리고 안에 라벨을 보시면 H 라벨이, 저희 가게는 정확하게 제가 지금 서사장티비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지만 정확하게 매장의 첫 번째 가게 이름은 H입니다. H, H, H고요. 제가 늘 말씀드린 명품 중에서도 C보다는 H사를 더 좋아한다고, 그죠? H인데 H에서 이제 하나하나 더 확장시키면서 에이치엔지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택배 송장이 가는 거는 에이치엔지로 다 갈 거야. 이게 저희 H 매장 없애고 에이치엔지만 해서 택배를 작업하기 때문에 상호는 서사장티비로 안 가고 택배 받아오시면 에이치엔지로 다 갈 거야. 그래서 여기 라벨을 보시면 H가 달려있다는 거, 그죠? 그래서 제 기운이 듬뿍 당가갖고요. 좋은 정말 올해, 올해 요런 거 하나만 싹 어깨에 곰 내려앉으면 어떠니? 무겁잖아. 무겁잖아. 근데 요 숄 들으면 어때? 서사장이 너무 좋은 기운을 듬뿍 실어가 주니까, 실어주는 거 아닙니다. 실어가 주니까 어째 언니 이런 거 구입해야 되겠죠. 그죠 자영아? 네. 구입해야 되겠죠. 요거 단순히 숄이 아닙니다. 이거 사이비 종교가 익하면 <laughs> 사이비 종교 아닌 숄이 기운을 담아가. H 라벨이 달려있다니까요. 일반 숄이 아니라니까. 여기 실도 좋고 고급지고 다 좋은 기운을 담아서, 야 이거 숄 팔라고 약장수 비스무리해야 된다. 이제 그만하죠, 그죠? 색깔이 다양하게 나왔다는 거. 근데 제일 기본 컬러 딱 뽑아서 좋기 때문에 요 세 개 중에서 고민하셔 주문하시면 됩니다. 실은 하나 해놓으시면 뭐 면 셔츠 남방할 때부터 꾸준히 입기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. 자, 오늘은 요거는 당, 뽀글이 단가라티랑 숄 소개시켜 드렸고, 그 다음에 입을 옷은 이게 이쁘대 언니들. 이게 너무너무 이뻐. 이거 우리 단골 고객님은 물건 풀기도 전에 주문 다 하신 고객님도 있다 언니들. 어떻게 주문하냐고요? 나를 믿고 사진을 보고 그냥 주문하셔. 이상하죠? 이상한 고객님 진짜 많대. 이상한 게 아니라 몇 년간 나를 믿고 일을 같이 옷을 구매했기 때문에 자기가 서로서로 어떤 스타일인 줄 알기 때문에 나도 택도 안 추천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빨리빨리 받고 싶어서 주문하는 고객님도 의외로 많고요. 영상에 소개 못 시켜드리고 매장에서 끝내는 상품도 굉장히 사실 많아요. 자, 잠깐만요. 어? 이 옷이 아이고, 아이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 잠시만 계세요, 언니들. 잠시만요, 언니들. 조금 있다가 원피스 끈이 꼬여갖고 이게 금방 후다닥 입는 옷인데 매장이 좁아서 입다가 끈이 꼬이는 바람에, 아이고, 그나마 여기 조금만 크게 자, 다 입었습니다, 언니들. 목이 너무, 원래 목소리 이쁜 스타일을 하고 거리가 멀지만 목이 너무 그렇다 지금 상황이. 이거는 제가 볼 때 취향에 문제가 있는데 따로예요. 나시 롱 완전 맥시멈 기장에 니트로 좀 길다 싶으면 끈을 묶으시면 되고요. 요거 whole garment 니트 세일 카라 따로 나오기 때문에 따로 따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베이지, 네이비 이렇게 두 가지 있는데 색깔 둘 다 예쁘고요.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. 기장이 길고 기는 거는 뭐 일도 아니고 수선 치면 되고 끈은 이렇게 당겨서 묶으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무리 없을 것 같고, 기장은 뭐 언니들 살짝 손 보셔도 되고, 제가 봤을 때 키가 조금 한 백육십오 이상 되는 사람들은 무난하게 소개시켜 입으실 것 같고, 백육십오 이하면 끈을 묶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스타일이 요렇게. 네, 이건 티는 티대로 입으셔도 되고요. 세일러 카라 나시는 나시 원피스대로 따로 입으셔도 되는 제품이에요. 요게 요거 자체가 치마나 바지나 요게 제가 그럼 단품으로 따로 입었을 때 느낌을 한번 봐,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 계셔요, 언니들. 이게 whole garment고 설명했나? 그죠? 헷갈리기 시작하네. 자, whole garment 하면, 자, 그러면은 요거를 제가 요거는 요거대로 티 때 따로 입으셔도 너무 이쁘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요거를 한번 소개를 가보겠습니다. 청바지 입고 한번 보여드릴까, 언니들한테? 요거를, 요건 요거대로, 저건 저거대로.
색깔은 아까 전에 베이지로 세트로 입는 걸 봤으니까 이번에는
안녕하세요.
네이비로.
그룹은 안에 있어?
아이고, 이건 뭐 입고로 맞췄겠네. 네이비를. 이거 하나 했는데 뭐 이렇게 매장이 좁아놓으니까 뒤에 옷을 꺼낸 게 일이라서 그렇습니다. 사실 그게 든 게 아니라 티 하나 입고 이렇게. 티가 기장이 좀 짧다 생각할 수 있는 언니들 이렇게 속티에 이렇게 살짝 받쳐갖고 같이 입으시면 또 그게 매력이라서 이렇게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나그랑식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게 취향이 확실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케이프 스타일로 떨어지는 거라서 뒤에 셀러 카라 네이비라서 요거 셀러 있는 게 잘 안 보이시죠? 여기 다 whole garment고 소재는 소재 자체는 이 집 건 뭐 다 유명하잖아요. 요거는 뭐 거래처 언니들 아시는 고객님들 되게 많던데 동대문에도 유명한 거래처 있으니까 그 젊은 층들이 되게 고급진 거 좋아하는 손님들이 이걸 좋아하시더라고요. 저는 지금 저희 슬림형 배기 청바지랑 같이 입은 케이스고 아까 요거 똑같 똑같아요. 저게 베이지가 니트 끈 안에가 끈 원피스거든요. 이제 보여드릴게요. 끈이에요, 끈. 끈에 총장이 이렇게 기장이 긴 거예요. 봄 신상으로. 그래서 요거 키 큰 언니들이 니트형 원피스에 나는 내한테 기장이 다 짧아서 가는 언니 다 붙어도 됩니다. 이거는 기장이 되게 길게 나왔어요. 그러니까 난 백칠십이라서 언니 니트 원피스 내한테 입으면은 언니 무릎까지 나온다 뭐 땅끝까지 끝이 없어요. 다 추천합니다. 그 언니들은 그장, 기장감 끝장납니다. 기장감 많이 길어요. 긴 거 좋아하는 언니들은 저 믿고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. 다만 이제 조금 저처럼 아담 사이즈 언니들은 길이를 끈을 묶든지 이렇게 조절해 주셔야 돼요. 요거는 총장 맥시멈 이런 거 일부러 길어서 소장하고 싶은 언니들 많거든요. 요거는 요거대로 개별 판매되고요. 저건 저거대로 개별 판매가 돼요. 요거 치마나 이런 거 입으셔도 되게 멋스럽게 떨어지고 스타일링은 되게 연출하기 좋은 제품이에요. 이쁘죠? 요렇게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가오리 피스 단정하고 또 주시면 이렇게 뭔가 여리여리한 이런 뭐라 해노? 뚱뚱해서 커버 친다보다 오히려 정말 뚱뚱한 사람들 가오리핏 덜 어울리거든요. 그냥 몸이 헐렁하다는 거지. 약한 언니들이 입는 걸 더 추천해드리고요. 또 그래서 매력 있는 걸 꼭 체형 커버 자연스럽게 저처럼 약간 통통적도 때 이렇게 입어놓으시면 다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취향이 확실합니다. 이쁘죠 언니들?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자랑 예쁘나네.
예쁘다.
맞죠? 흰 티 요렇게 입어도 예쁘죠?
색깔 너무 잘 맞는다. 어,
그러니까 이게 아까 세트도 예쁘고 제가 네이비는 개별로 입으셔도 예쁘고 예쁘지?
예쁘다.
다 온다. 지금 돈 안 되는 잡상인들 다 왔다는데 저 뒤에 돈 안 되는 잡상인들 요렇게 입으셔도 따로따로 입으셔도 예쁘고 그죠?
예쁘죠, 사장님? 깔끔 깨끗하지, 그죠?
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.
네.
또 바바리 이쁜 거 하나 있고 뭐 또 오늘 오늘 지금 몇 번 얘기하는 거 백화점에 납품하고 바바리 퀄리티 좋고 밑에는 슬림형 배기 청바지를 입고 있습니다. 자, 싱글 트렌치형 스타일, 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끈 있는 거 뭐 약간 후리아 스타일 여성스러운 피스 후에 많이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요거는 저희가 지금 찐 네이비거든요. 블랙에 가까운 찐 네이비. 근데 저희 손님들은 제가 상대해보니까 여성스러운 손님도 있지만 저처럼 그냥 시크하고 깨끗한 걸 좋아하는 취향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시크하고 깨끗한 걸 누가 입어야 되는지 아세요, 언니들? 남자답게 생긴 사람이 남성스러운 느낌의 시크하고 입으면 이쁠까요? 절대 아닙니다. 그 잘못 보면 남자인지 아저씨인지 착각할 수 있으니까. 시크하고 멋있는 거는 정말 여성스러운 사람이 입었을 때 제일 이뻐요. 근데 정말 자기가 여성스럽고 예쁘냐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긴 머리에 뭐 청치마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여성스러운 사람들은 이런 거를 잘 어울리는 사람들은 여성스러워요. 오버핏, 남자 스타일. 그러면 그 언니는 세상 본판이 여성스럽다는 뜻이에요. 근데 그런 언니들은 소화낼 수 있는데 애매한 경계에서 잘못 입어서 여성으로 커버했는 거는 여성스럽게 입어야지. 근데 우리는 두 가지 종류를 다 하는데 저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요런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해요. 디테일 없고 원단에서 힘 빡 주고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근데 소재가 좋아야 돼. 요거 요거 입을 언니들 되게 많다. 그러니까 깨끗한 이 느낌. 이게 얼핏 보면 면 소재면 싼 거 잘못 입으면 싼 티 나버리거든요. 이런 원단이 백화점 라벨 들어가고 좋은 거는 해놓으시면은 웬간한 고가의 브랜드 저리 가랍니다. 말씀드렸잖아요. 뒤에 주름 잡혀서 여성스러운 트렌치형 그런 것도 다 예쁘고 다 좋지만 그런 여성스러운 느낌도 이쁘고, 반대로 저는 이런 게 정말 여성스럽게 생긴 언니들이 입었을 때 다 입어놓으니까 제가 본 언니들은 입혀보, 저는 진짜 많이 입혀보잖아요. 손님들은 정말 이쁘다고 생각했다니까요. 요런 옷 잘 어울리는데 옷빨 정말 좋아. 그래서 우리 요거 알죠? 서사장 기운을 담아 숄 하나 팔 약장수 같은 약장수 숄, 약장수 숄 알죠?
서사장 기운을 담은, 그냥 숄이 숄이 아니라고 서사장 기운을 담아 판닥하니 이 숄 하나 얹어갖고 요렇게 딱 다녀봐봐요. 누가 이게 남성스럽다고 할 수 있노? 시크하고 세련된 느낌이지. 안 그랬나요? 맞지?
음.
니 한번 입어볼래? 들어와서 <laughs> 한번 입어봐라.
아니.
니 입어.
어, 싫어요.
어, 약장수 숄.
아, 이거 빨리.
약장수 숄. 이게 이름이 약장수 숄 알지?
어.
기운을 담아서 보내면 요거 탁 하나 얹으면 끝났잖아요. 뭐 핑크 얹고 싶 핑크 얹고 얹고 싶은 대로 얹으시면 된다, 니들. 저는 핑크보다 녹색 요 그린을 더 초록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러는 거고, 핑크 입어도 이쁘지. 이렇게 하면 좀 더 여성스럽게 갈 수 있죠, 언니. 이쁘잖아요. 다 장가가서 입으셔도 되고 막 멋있게 막 이래갖고 막 정말 꾸안꾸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슬쩍 입었는데 이쁘다. 어, 배터리 갈락한다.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지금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, 영아. 계속. 그래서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. 나 옷 한 벌 더 소개했는데 배터리가 없다. 큰일났다, 영아.
어떡하지?
어떡하지? 지금 빨리 초스피드를 하나 입을까? 어떡하지? 지금 꺼지면 안 되는데 십육 분인데 나 울 수 있는데. 잠깐만 초스피드 하나 빨리 입을게. 이런 기분기가 안 돼 있노. 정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옷이 있었는데 이거 날아가면 안 되는데 내 지금 한 번에 옷을 두 개 입겠다. 티하고 가디건을 입었는 거를. 안 되겠다 이거. 어떡하지? 배터리 없어도 저 하면은 화면 밝게가 밝게 되나? 지금 되게 화면 꺼멓게 나오는데. 자, 요 티는 언니 갑자기 또 마음이 급해졌다, 그죠? 시간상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얘기해드리고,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건 이거 랄프 가디건 알죠? 이거 핫핑크 색깔 진짜 다 이뻐요. 이거 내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이 작정하고 있었는데 이게 제일 하이라이트였거든요. 가격은 삼만 팔천 원에 올리겠습니다. 색깔이 어느 하나 빠짐없이 다 이뻐요. 저는 지금 청바지입니다. 오늘 다 장가 입으셔야 티처럼 입으셔도 되고요. 두껍잖아요. 그래서 속지 같은 역할을 하셔도 되고요. 또 너무 얇잖아요. 아우터 역할 확실하게 합니다. 안에 티까지도 색깔이 여러 가지 나오는데 그거는 요건 다음 시간에 꼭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그리고 색깔이 뭐 나오냐면 다 이쁜데 초록 이거 진짜 예뻐. 세탁기 사용 가능합니다. 메리노 울 마음이 급해졌다 지금. 캐시미어 슈퍼 메리노 울 다 좋은 거 다 들어갔습니다. 가격이 근데 삼만 팔천 원. 네이비, 베이지, 요렇게 그레이, 베이지, 네이비, 초록, 핫핑크 요렇게 소개시켰는데 나 이거 오늘 작정하고 요거 하이라이트 찍으려고 했는데 하, 배터리 꺼져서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제가 다음 영상 시간에 정말 요거 더 다른 옷을 풀세트에서 입고 나올게요. 이거는 아무따 묻지 말고 그냥 주문하셔도 저를 믿고 하셔도 됩니다. 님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 마음이 급해졌습니다. 다음 시간에 요걸 또 더 고가스럽게 입고 나타나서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가성비도 좋고 다 좋은 옷 늘 서사장 언니들을 위해서 분발해서 최선을 다해서 다음 영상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